고전 변강쇠전 팔도강산 떠도는 욕망의 소동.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조상들의 해학과 풍자가 담긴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바로 팔도강산 떠돌며 온갖 소동을 일으켰던 변강쇠전이랍니다. 모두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옛날 옛적 까마득한 옛날에 변강쇠라는 사내와 옥녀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그야말로 팔자에 없는 기구한 운명을 타고났지요. 변강쇠는 천하의 게으름뱅이에 하는 일이라곤 노는 것밖에 몰랐고, 옥녀는 가는 곳마다 남자들을 홀려 온갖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남들은 하늘이 내린 음란한 짝이라고 손가락질했지만 두 사람은 오히려 서로의 기구한 팔자를 알아보는 동병상련의 마음을 느꼈습니다. 옥녀는 가는 곳마다 남자들의 싸움에 휘말려 쫓겨나기 일쑤였고, 변강쇠는 하루도 성실하게 일한 적이 없어 마을 사람들에게 늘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어느 곳에도 정착하지 못하고 팔도 강산을 떠돌아다니는 신세가 되었지요. 그들은 길에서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옥녀는 변강쇠의 우람한 체격에 눈을 떼지 못했고, 변강쇠는 옥녀의 요염한 자태에 넋을 잃었습니다. 어이 여인네? 혼자 가는 길이오? 그렇소 사내분. 갈 곳 없는 팔자라오. 그들은 서로의 기구한 삶을 단번에 알아보고 어차피 갈 곳 없는 인생, 둘이 함께라면 더 좋지 않을까? 하고 마음을 합쳤습니다. 두 사람은 밤낮으로 정답게 지내며 사랑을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정염은 멈출 줄을 몰랐고, 가는 마을마다 밤에는 그들의 열정적인 소리가, 낮에는 게으름에 대한 소문이 퍼졌습니다. 참다 못한 마을 사람들은 그들을 향해 돌을 던지고 욕설을 퍼부었지요. 에이, 더러운 것들. 우리 마을을 더럽히지 말고 당장 떠나라. 결국 두 사람은 또다시 짐을 꾸려야 했습니다. 정처 없이 떠돌던 그들은 어느 곳에도 사람이 살지 않는 오직 우리 둘만이 지낼 수 있는 곳을 찾아 헤맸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지리산 깊은 곳, 인적 없는 산골짜기에 다다랐습니다. 그곳은 낡은 오두막 한 채와 마른 장작 몇 개가 전부였지만 두 사람은 서로를 마주보며 기뻐했습니다. 여기라면 아무도 우리를 방해하지 못하겠지? 변강쇠와 옥녀는 지리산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 산골 생활은 생각보다 훨씬 고단했습니다. 땔감이 떨어지자 옥녀가 변강쇠에게 애원했습니다. 여보, 날이 추워 죽겠소. 어서 장작 좀 구해다 주시오. 변강쇠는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막상 일하기는 싫었습니다. 채 땔감이야 뭐. 산에 널린 게 나무 아니겠어? 그는 게으름을 부리다 집 주변을 둘러보았는데 마침 오두막 뒤편에 우뚝 서 있는 나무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나무들은 다른 나무들과는 달리 유난히 곧고 크고 신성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성황당이라 부르며 신성시하고 있었지요. 하지만 변강쇠는 그런 것을 신경 쓸 팔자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나무들이 널려 있는데 왜 하필 멀리 가서 힘들게 장작을 패야 한단 말인가? 변강쇠는 낫을 들고 그 나무들 중 가장 큰 나무로 향했습니다. 그때 멀리서 지나가던 산지기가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 달려왔습니다. 아니, 이보시오. 그 나무는 우리 마을을 지켜주는 신성한 나무요. 함부로 베었다가는 큰 화를 입을 것이요. 하지만 변강쇠는 산지기의 말을 비웃으며 대꾸했습니다. 무슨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요? 나무는 그냥 나무일 뿐. 내 배를 채우는 게 먼저지 나무의 신이 뭐가 중요하단 말이오? 산지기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돌아갔고 변강쇠는 보란듯이 쾅쾅 도끼를 찍어댔습니다. 웅장했던 성황당 나무는 순식간에 쓰러졌고 그 밑에 숨어있던 작은 나무와 풀, 바위들까지 모조리 파헤쳐졌습니다. 변강쇠는 그렇게 한 짐 가득 장작을 짊어지고 콧노래를 부르며 돌아왔습니다. 이 정도면 한겨울도 거뜬하겠군. 하지만 그날 밤 변강쇠의 오두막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으악! 누가 내 팔을 잡아당기나? 콜록콜록 온몸이 쑤시는구려. 변강쇠의 몸은 갑자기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과 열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몸은 점점 부어오르고 피부는 검게 변해갔습니다. 옥녀는 걱정하며 그를 간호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변강쇠의 신음소리는 커져갔습니다. 변강쇠는 며칠을 끙끙 앓다가 결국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옥녀는 눈물을 쏟으며 그의 시신을 닦아주려 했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의 몸이 마치 쇠붙이처럼 차갑고 단단해졌고 아무리 힘을 주어도 움직이지 않는 것이 아니겠어요? 옥녀는 마을로 내려가 도움을 청했습니다. 우리 서방님이 돌아가셨소. 시신을 옮겨줄 사람을 구합니다. 소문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 천하의 망나니가 성황당 나무를 베어 화를 입은 것이 분명하오. 그의 시신에 손을 댔다가는 우리도 변을 당할 것이오. 모두가 옥녀를 외면했습니다. 하지만 옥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을마다 다니며 소리쳤습니다. 누구든지 우리 서방님 시신을 옮겨주는 자에게는 큰 보상을 드리겠소. 그 소문을 들은 욕심 많은 상여꾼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나선 것은 힘이 장사라는 상여꾼들이었지요. 에이, 죽은 사람이 무거워봤자 얼마나 무겁겠어? 한 푼이라도 더 벌어보자고. 그들은 시신에 손을 댔습니다. 그 순간 그들의 몸이 갑자기 붓고 이유 없이 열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으악, 내 몸이 왜 이리 아픈가? 그들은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습니다. 다음은 욕심 많은 스님이 나섰습니다. 그는 거창한 염불을 외며 시신에 다가갔지만 그의 몸 역시 알 수 없는 병에 걸려 앓아눕고 말았습니다. 전국 팔도에서 온갖 재주를 가진 사람들이 모두 시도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시신을 만진 사람들은 모두 병에 걸리거나 갑자기 죽임을 당했습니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변강쇠의 시신에는 성황당 귀신이 붙어있다. 그 시신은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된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고 변강쇠의 시신은 오두막 앞에 그대로 방치되었습니다. 그의 시신을 치우지 못해 옥녀도 마을로 내려가지 못하고 오두막에서 쓸쓸히 지내야 했습니다. 산속에는 밤마다 무수한 잡귀들이 나타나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며 난장판을 벌였습니다. 변강쇠의 시신 위에서는 죽은 벌레들이 꿈틀거렸고 굶주린 짐승들이 시신을 노렸지만 아무도 그에게 다가가지 못했지요. 그야말로 변강쇠의 시신은 거대한 저주 덩어리가 되어 온 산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모두가 포기하고 절망에 빠졌을 때 한 노인이 마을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변강쇠의 이야기를 듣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성황당 귀신의 노여움이요. 함부로 신성한 것을 건드린 죄를 물은 것이요. 사람들은 노인에게 해결 방법을 물었습니다. 노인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직 진심으로 그를 사랑한 이만이 그 저주를 풀 수 있소. 옥녀가 직접 그 귀신들을 달래야 하오. 옥녀는 두려움에 떨면서도 변강쇠를 향한 사랑 때문에 용기를 냈습니다. 그녀는 변강쇠의 시신 앞에 무릎을 꿇고 며칠 동안 정성껏 기도를 올렸습니다. 비록 이 사람이 미련하고 어리석었으나 저에게는 둘도 없는 소중한 사람이었습니다. 부디 노여움을 푸시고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옥녀의 진심이 담긴 눈물이 변강쇠의 시신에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밤마다 들리던 귀신들의 곡소리가 잦아들고 변강쇠의 시신을 감싸고 있던 기이한 기운이 사라졌습니다. 시신은 다시 부드러워졌고 옥녀는 비로소 그를 안아줄 수 있었습니다. 옥녀는 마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변강쇠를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고 작은 무덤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변강쇠를 생각하며 남은 생을 살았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신성한 것을 함부로 다루면 큰 화를 입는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천하의 망나니였던 변강쇠와 옥녀의 기구한 사랑을 통해 겉모습은 천박할지라도 그들 사이에는 진정한 사랑이 있었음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비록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았지만 그들만의 방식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운명을 함께했던 것이지요. 변강쇠전은 이렇게 우리의 삶에 대한 해학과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